안녕하세요. 한국부모교육센터 이동순 소장입니다. 오늘은 이 강 잔소리와 일상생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의 일상생활을 잘 지도하기 위해서 잔소리를 할 수밖에 없다. 잔소리는 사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잔소리는 우리 부모들이 자녀와의 관계에서 부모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해라 라는 이 효도 또는 이 아이들을 지도의 대상으로 보는 명령하고 순종하는 관계에서 만들어진 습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의 의견을 듣지 않고 부모가 시키면 아이들은 네 해야 된다 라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만들어낸 것이 바로 잔소리입니다. 잔소리를 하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안다. 나는 옳다. 내 안에 화가 나거나 짜증나거나 불편하거나 거슬리는 걸 보아하니 너가 문제가 있다. 너의 행동이, 너의 말이, 너의 태도가 날 이렇게 하는 것이 분명하다. 해결 방법은 하나예요. 상대방이 내가 시킨 대로 하면 내 안에 불편한 감정이 해소된다. 이것이 잔소리, 잔소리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아이들이 내 말을 안 듣기 때문에 답답해서 힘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많은 아이하고 부딪히는 일 중에 특히 이번 시리즈에서는 바로 식사에 관한 이야기를 주로 다룰까 합니다. 자, 부모들은 아이들과의 식사 문제로 많은 고민을 합니다. 그것은 영유아 유치원 단계에서도 밥 문제로 고민이 많습니다. 아이들이 어린이집에서 또는 유치원에서 분명히 아이들은 점심시간에 스스로 먹는 것이 분명할 거예요. 유치원 선생님은 아이들을 절대 떠먹여주지 않을 겁니다. 늦게 먹는 아이가 있지만 선생님은 기다릴 겁니다. 왜냐하면 유치원 교육의 목적이 신변 자립이기 때문입니다. 유치원 교육의 목적은 영어가 아닙니다. 유치원 교육의 목적은 그림이 아니에요. 신변 자립, 아이가 자기 일상생활을 스스로 하도록 하고 거기에 덧붙여서 음악도 조금, 미술도 조금, 체육도 조금 이렇게 다른 것들은 곁가지입니다. 핵심은 신변 자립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런 것을 아는 유치원 교사가 아이들 떠먹여 줄 일은 만무하죠. 제가 유치원 강의를 할 때 일곱 살 반 선생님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반 아이들 중에서 스스로 먹지 못하는 아이가 몇이나 됩니까?
열이면 아홉이 다 먹습니다 합니다. 그 유치원에 여섯, 일곱 살 반 엄마들을 교육하는 시간이 되어서 엄마들에게 묻습니다. 아이가 밥을 스스로 잘 먹고 밥에 대해서 잔소리가 없다. 우리 집은 밥 먹는 게 편하다 라고 생각하는 엄마 손 들어보세요 하면 열 명의 엄마 중에서 서너 명만 손을 들고 다섯, 여섯, 일곱은 밥 먹을 때마다 잔소리를 하고 전쟁이 벌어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아이들은 두 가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유치원에서는 잘 먹는데 왜 집에서는 실랑이를 할까? 아이들이 간첩 생활을 하는 겁니까? 여기에는 바로 엄마와 선생님의 행동이 다르다는 거죠. 엄마는 전제가 저 아이는 밥을 스스로 먹지 못해, 늦게 먹어, 그리고 밥은 꼭 먹어야 돼, 밥을 안 먹이면 안 돼, 키를 커야 돼 라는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어서 유치원을 보내고 있으면서 그 아이가 유치원에 스스로 먹었다라고 엄마는 믿지 않아요. 그래서 집에 왔을 때 엄마는 간섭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는 밥을 스스로 먹지 못합니다. 아이들은 밥을 먹을 때마다 잔소리를 듣습니다. 밥을 먹을 때마다 이 반찬 저 반찬 간섭을 당하고, 엄마는 아이의 키를 크기 위해서 야채를 몰래 숨겨서 먹습니다. 아이는 그 반찬을 찾아내고 기겁을 하죠. 그렇게 음식을 먹는 아이가 행복할 수 없고, 그렇게 아이와 밥으로 실랑이를 하는 엄마가 당연히 행복할 수 없죠. 이 문제에 대해서 엄마들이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면은 여러분이 보는 이런 인터넷 방송이나 또는 이비에스 다큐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이들이 잘 먹는 음식을 만드세요. 두 번째, 아이들과 같이 요리를 해보세요. 아이들이 스스로 먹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 정답이죠. 그런데 엄마들은 그 얘기를 듣고 실천이 됩니까? 안 됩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 말보다도 더 강력한 엄마가 가지고 있는 그 말을 실천할 수 없는 엄마만의 이유가 엄마의 가슴 속에 있고, 엄마는 자기가 그런 것 때문에 아이에게 이렇게 간섭하는 줄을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엄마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이제 본격적으로 잔소리가 시작되죠.
한국 아이들 중에서 식사를 할 때 같이 반찬을 꺼내고 같이 준비를 하고 티비를 안 보고 책을 안 보고 스마트폰을 안 보고 편안하게 가족 간에 얘기하면서 식사를 하고 다 끝난 후에 자기가 먹은 그릇을 치우고 또 엄마가 바빠 보이면 설거지도 하는 그런 아이가 몇이나 될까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초등학교 아이들 중에서 지금 말씀드린 이런 식사에 관한 예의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제 경험으로는 열 명이면 두 명 내지 세 명에 불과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식사에 관한 어떤 예의 기본이 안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도 그 밥 먹을 때 아이들은 부모로부터 잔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밥 먹는 시간은 아이에게나 부모에게나 고통이에요. 그러던 아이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고 중학생이 되면 이제 학원 때문에 그 저녁 시간도 함께 먹는 것이 사라져버립니다. 아침에 엄마하고 아버지가 같이 오손도손 같이 식사를 하겠습니까? 아침은 벌써 사라진 지 오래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점심을 학교에서 먹고 저녁을 애들이 갔다 와서 혼자 먹거나 아니면 편의점에서 때우게 되죠. 이렇게 식사 시간 함께하는 즐거움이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중학생 되면 사라져버리고 그나마 가족이 함께하는 식사 시간은 주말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중학생이 됐으면 아이들이 식사 시간에 같이 준비를 하고 같이 치우고 할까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 이렇게 잠복되어 있다가 그 사람이 대학생이 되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결혼을 했을 때 엄마에게 고통을 합니다. 이제 그녀에게는 지금까지 했었던 것처럼 이 식사 시간은 그렇게 중요한 시간이 아니고 의미를 줄 수 있는 시간도 아니고 그냥 한 끼 때우면 끝나는 그런 시간이었기 때문에 엄마는 엄마의 식습관이 바로 잘 적용되어 있는 것을 엄마 스스로 알지 못합니다. 엄마는 밥하는 것이 고역이에요. 설거지하는 것이 고역입니다. 자기도 먹기 싫은데 아이들을 먹여야 되기 때문에 의무로 밥을 하고 의무로 밥을 먹입니다. 밥 가지고 고민하는 엄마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들은 밥하기를 싫어한다. 밥하는 걸 억지로 합니다. 희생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그들은 밥을 먹을 때 아이들하고 같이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이들 같이 먹는 것은 힘들기 때문에 애들 먹이고 자기는 따로 먹으려고 합니다. 같이 함께 먹는 것을 엄마가 불편해해요. 세 번째, 설거지도 귀찮아하고 힘들어하고 억지로 하거나 미룹니다. 그러니 그런 엄마의 모습을 볼 때 아이들은 어떤 엄마의 모습을 볼까요? 밥 먹는 건 힘든 거구나. 밥하는 건 재미가 없구나. 라고 배우죠. 그런 밥에 대한 선입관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밥 시간을 고역스러워합니다. 왜? 이미 배웠어요. 밥 먹는 것도 재미없고 밥하는 것도 재미없고 설거지하는 것은 더욱더 힘들다라고 배워버렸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이 부에 이어서 삼 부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